검찰이 밝힌 내용에 따르면 윤석열이 해제돼도 두 번, 세 번 계엄령 선포를 계속 진행할 걸 지시했다고 합니다.
어?
김용현한테.
질서 있게 일반 국민들에게 해가 되지 않게 뭐 체포도 없었다는 그런 윤석열 대통령의 주장은 허언이라는 게 적어도 검찰 수사를 통해서는 밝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는 거죠.
음. 그죠.
서울 시내 한복판, 그러니까 영등포구 신길동에 어쨌든 비밀 구금 시설, 그러니까 계엄사령부 아래 합동수사본부를 설치를 하고 합동수사본부는 두 개의 수사단으로 나눠집니다.
음.
일 수사단과 이 수사단으로. 그래서 일 수사단은 정치범들.
네.
근데 이 정치범들 중에서는 여야 대표, 국회의장, 이 사람들은 잠재적 정치활동, 자, 직업이 정치이기 때문에 잠재적 정치활동자로 간주해가지고 바로 체포해서 거기로 비밀 구금시설로 보내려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?
그렇죠. 네.
요즘은 말로 하면 다 이루어지는 세상인 것 같아요. 아니, 우리가 그냥 장난말, 술자리에서 오고 갔던 그냥 그야말로 장난말이 이게 실제로 막 이루어지는 거예요.
그러니까요.